이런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주일날 이제 점심을 먹고 오후에 오후 예배를 드리면 여러분들 굉장히 졸음이 막 쏟아지죠. 그쵸? 그래서 그 졸음을 방지하기 위해서 커피 한 잔을 이제 마셨어요. 그리고 감사하게 졸지 않고 예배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저녁에 또 어떤 집사님과 상담을 위해서 또 커피를 한 잔 마셨어요. 그래서 하루에 주일날 하루 커피를 두 잔을 마셨습니다. 이제 묻습니다. 당신 커피를 오늘 어떻게 마셨어요? 나는 두 잔 먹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런데 동일하게 커피를 두 잔을 마셨지만 그 한 잔 한 잔의 의미는 굉장히 다릅니다. 첫 번째 점심 먹고 먹은 커피는 졸음방지용, 커피는 각성제라고 그러잖아요. 각성제로다가 그거를 마신 것이고, 두 번째는 오후에 저녁에 마신 것은 각성제로 마시면 안 되죠. <laughs> 밤을 잠을 못 자잖아요. 그렇지만 그거를 마신 이유는 뭡니까? 교제용으로. 원래 이 커피는 그런 설이 있더라고요. 이슬람 문화에서 술을 못 먹으니까 커피로 술을 대신했다. 그래가지고 교제를 할 때 그 포도주 대신, 술 대신에 커피로다가 그걸 이렇게 마시곤 했다고 그럽니다. 거기서부터 유래가 됐다고 그러는데, 점심 때 먹은 것은 각성제로 먹은 것이지만 오후에 마신 것은 어떤 의미 있는 교제의 용으로 커피를 마신 거라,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말씀드리려는 것은 동일한 음료이지만 그것이 상황에 따라서는 의미가 굉장히 달라진다. 오늘 이와 비슷한 이야기를 오늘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팔 절 우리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 시작. 아멘. 팔 절에 보면 언약의 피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언약의 피 많이 들어봤지요. 예수님께서도 유월절 식사 때에 언약의 피라는 용어를 사용하셨어요. 신약에서 이 언약의 피는 출애굽기에 있었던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이제 상징하는 것이고, 고 그것은 우리 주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일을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설명하는 내용이 언약의 피입니다.
그러면 그 의미를 더 깊이 있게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으로 갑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이 절. 언약의 피라는 의미가 뭔가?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우슬초 묶음을 취하여 그릇에 담은 피에 적시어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을 치러 두루 다니실 때에 문 인방과 좌우 설주의 피를 보시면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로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예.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설명에 대한 해석은 바로 이십칠 절에 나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칠 절 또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을 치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아멘. 유월절의 그 피뿌림의 의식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죽음에서 건짐을 받는 구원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칠 절에 뭐냐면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넘다라는 거죠. 이것을 영어로 Passover라 그래요. 그래서 유월절은 Passover라고 그랬죠. 과월 또는 유월. 죽음으로부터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다. 그래서 유월절의 피뿌림의 의미는 생명, 구원받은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 즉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피쏟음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믿습니까? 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 없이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어요. 다시 한번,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뿌림으로 인한 것을 믿으십니까? 네. 그래서 이 유월절, 출애굽기 십이 장의 이 유월절의 피뿌림의 의식은 구원을 의미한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살필 다시 이십사 장 팔 절로 와보겠습니다. 이십팔 장 팔 절에서도 이렇게 피 뿌리는 의식을 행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것은 어떤 의미를 말해주고 있는가? 칠 절을 보겠습니다. 칠 절. 언약서를 가져 백성에게 낭독하여 들리매 그들이 가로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그 피를 취하여 백성에게 뿌려 가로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아멘.
여기 보면 언약서가 나와요. 언약서. 언약서라는 건 뭐냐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 십계명과 그 외의 율법들을 놓고 하나님이 그러는 거야. 너, 너희들 이거 지킬 거냐 안 지킬 거냐. 지키기로 우리 약속하자. 그래? 그러면 그 약속하는 의미에서 이 피뿌림의 의식을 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함께 뭐 말하자면 대면하는 마음에서 그 언약을, 하나님의 계명을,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열심히 지키겠습니다. 그러면서 피뿌림의 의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지금 여기는 이십사 장은 시내산이라면 시내산. 아까 출애굽기 십이 장은 유월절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미 애굽으로부터 구원받고 난 이후의 삶의 현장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출애굽기 이십사 장의 언약의 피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 아까 출애굽기 십이 장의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은 구원과 생명을 의미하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과의 언약, 말씀을 열심히 지키겠다라는 어떤 신앙 고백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이 피뿌림의 의식을 지금 행하고 있는 겁니다. 요약하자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뿌림의 의식은 구원받지 못한 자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로 구원받는다는 구원을 말하는 것이고, 여기 시내산에서의 피뿌림은 구원받은 사람이, 이미 구원 얻은 백성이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겠다라는 신앙 고백으로서의 의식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좀 더 신학적인 용어로 말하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는 칭의를 상징하는 것이고 시내산에서의 피뿌림의 의식은 성화를 상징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내용을 증명하는 것을 다시 이십사 장 십일 절로 가보겠습니다. 이십사 장 십일 절. 우리 같이 또 읽고 아멘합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보고 먹고 마셨더라. 아멘. 여기 보면 먹고 마셨다라는 것은 식탁의 교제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어디서 식탁을 제공했는지 그런 거는 알 수가 없지만 어쨌든 지금 하나님과 그 계약을 체결하고 피뿌림의 의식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하나님과 더불어서 이제 만찬을, 말하자면 식사를 지금 하고 있다, 이런 의미인 거예요. 그런데 이 식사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구약의 언약을 보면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언약도 또 뭐 다른 언약들을 보면 언약식을 체결한 다음에 식사를 해였고, 이것은 뭐냐 하면은요, 이미, 이미 이루어진 일을 어떤 감사함으로 축제로 다 즐긴다, 이런 말씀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고 마셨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이미 구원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이 식사 자리에 초대가 됐다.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지금 이십사 장의 피, 언약의 피의 이 의식은 구원을 위한 의식이 아니라 구원받은 이후의 의식이다라는 것을 제가 설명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열한 시 예배를 마치고 일 층에 내려가서 우리 식사를 해요. 그렇죠? 오늘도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일 층에 내려가서 그 식사를 하는 것은, 아, 이제부터 내가 이제 동락 교인이 되기로 결심해서 이걸 먹음으로 인해서 나는 이제 동락 교인이 된다. 그렇게 해서 먹은, 먹는 겁니까? 아니면 이미 예수 안에서 우리는 동락교회 한 가족이 되었기 때문에 한 가족으로서 식사를 하는 것일까요? 예. 두 번째죠. 예. 동락 가족이 되기 위한 식사는 여기서 먹는 게 아니라 모종의 장소에서 이번 주일날 꼭 교회 나오기를 우리 약속합시다. 그러면서 이제 밥을 먹으면서, 그건 이제 구원을 위한 밥이에요. 말하자면 전도할 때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걸 먹으면서 또 기도하고 그러면서 어떻게 해서 이제 왔을 때, 그거는 이제 전도를 위한, 생명을 위한 밥이지만 우리가 내려가서 먹는 것은 구원받은 생명을 위한 밥이 아니라 이미 구원받은 자들이 즐기는 만찬이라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은 꼭 식사를 하셔야 됩니다. 그게 한 가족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냥 배고파서 먹는 밥이 아니에요, 교회 밥은. 그래서 이제 요약하자면 오늘 출애굽기 이십사 장 팔 절의 피뿌림의 의식은 구원받기 위한 피뿌림의 의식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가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라는 그런 각오와 또 결단과 의지의 상징인 그런 의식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해석을 왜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가? 이제 먼저 질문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언제 필요하죠? 해답은 구원받을 때 필요해요. 믿습니까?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의 피가 필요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언제 필요합니까?
예, 구원받은 이후에 매일 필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삶 가운데 성화를 이루기 위한 각오와 결단과 투쟁, 이런 모든 것들의 삶의 여정 가운데도, 신앙생활의 삶의 여정 가운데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필요한 거예요. 때로는 어떤 사람들이 그래요. 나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어요. 그리고 끝나. 그게 아니에요. 오늘 이십사 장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건 뭐냐면 그 이후에도 계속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고 그리스도의 피를 붙잡고 신앙생활 하라, 이 말씀인 거예요. 구약성경 스가랴서를 가보겠습니다. 스가랴 구 장 십일 절. 우리 화면을 보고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너로 말할진대 네 언약의 피를 인하여 내가 너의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아멘. 여기 보면 네 언약의 피를 인하여, 이게 출애굽기 이십사 장 아까 그 구절이에요. 그런데 여기 보면 내가 너희 갇힌 자들을 그랬어요. 그래서 갇힌 자라는 것은 이스라엘 포로 생활을 의미해요. 그 다음에 물 없는 구덩이, 이거는 뭘 말하냐면요, 포로 생활을 하는데 너무 어려운 고난의 삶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웅덩이에 가면 물이 있어야 물을 먹지요. 근데 갔는데 물이 없는 구덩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여기 물 없는 구덩이라는 것은 말하자면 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에 그런 아주 힘든 그런 삶을 상징적으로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십일 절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내, 또 너로 말할지니 네 언약의 피를 인하여 내가 너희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요, 이스라엘의 회복을 말하는 거예요. 포로로부터 회복을. 그런데 그 회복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인데 그 회복을 어떤 조건을 말하면 너로 말할지니 네 언약의 피를 인해서 너를 회복시켜 주시겠다. 이 말을 적용을 하면 이런 거예요. 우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신앙에서 실패를 해요. 그렇죠? 매일같이 우리가 승승장구하고 성령 충만하게 살면 좋겠지만 때로는 저 밑바닥까지 내려갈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 밑바닥까지 내려가 구원받은 자이지만 이 사람의 신앙이 회복이 돼야 돼요. 그 신앙의 회복이 뭐로 말미암아 일어난다?
언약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앙이 회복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구원받을 때만 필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매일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매일같이 주님 앞에 주님의 피, 언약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피, 피는 곧 십자가의 은혜와 공로를 말하겠지요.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나를 다시 한번 신앙으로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고 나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지난 주간의 새벽 말씀 중에 한 가지를 제가 묵상을 같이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바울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더욱더 자기의 죄인의식을 더 깊이 깨달았다 그랬어요. 그래서 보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 구 절에서 나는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라 이런 고백을 했어요. 그 다음에 에베소서 삼 장 팔 절에서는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 그랬어요. 그 다음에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아멘. 처음에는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라 그랬고, 그 다음에는 성도들 중에 지극히 작은 자 중에 작은 자다 그랬고, 세 번째는 아예 죄인 중에 내가 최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점점 점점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본인이 얼마나 죄인인가를 깨닫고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을 오늘 출애굽기 이십사 장의 말씀으로 적용을 하면 어떻게 적용을 할 수 있냐면, 사도 바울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더욱 의지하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들도 구원받을 때만 그리스도의 피, 십자가의 공로, 하나님의 은혜, 예수님의 공로예요. 이렇게 신앙 고백하고 끝 그러면 안 되고, 바울처럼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여러분 오늘 동락교회를, 동락교회 성도들을 예수님이 집합을 시키는데 자기가 우리 동락교회에서 최고로 죄인이다 생각하는 대로 줄 서라 그러면 여러분 어디쯤 쓸 것 같아요? 아니 뭐 누군가가 서겠지 뭐 천천히 나가 막 이래요? 달려 나와야죠. 제일 죄 많은 사람 제일 앞에 서라고 그랬으면 아유 권사님 내 뒤로 가, 내가 먼저 서야 돼 막 이래, 이렇게 하실 거죠? 아유 너 먼저 앞에 서고 또 뒤에 서는 건 좀 미안하니까 중간쯤 서고 그러실 거예요?
제일 앞에 서려고 애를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런 죄인의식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그 삶은, 그렇게 산다는 삶은 뭐냐면요, 오늘도 나는 그리스도의 공로, 그리스도의 은혜, 십자가의 그 피뿌림의 은혜가 없이는 나는 살 수가 없어요. 이 고백을 하고 살아야 된다, 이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신앙이 깊어질수록 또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깨달을수록 죄인의식을 더욱더 깊이 있게 깨닫는 것이고, 또한 그와 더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를 더욱더 붙잡게 된다, 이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거듭날 때 붙잡은 그 그리스도의 피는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놓치지 말고 그 피를 붙잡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한번 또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여러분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사람이 누구신가요? 불신 남편? 아니면 교회 안 다니는 자식? 또는 뭐 어떤 친구들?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를 많이 괴롭히는 사람이 누구냐면요, 자기 교회 교인들이에요. 아닌 것 같으네. 동락교회 너무 좋은 교회라. 네, 그러지 않았으면 저도 좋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 나에게 자꾸 마음을 아프게 하고 나를 시험 들게 하고 나를 괴롭게 하는 사람이 제발 같은 교인이 아니기를 축복합니다. 네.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요, 교인들이 더 힘든 이유는 뭐냐면요, 신앙이 깊어질수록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해야 되는데 자꾸 자기 공로를 내세우는 거예요. 자기 의를 내세우니까 내가 이만큼 했는데 넌 뭐하냐? 나는 이렇게 죽도록 했는데 너는 뭐하냐? 그러다 보니까 그게 뭐 말은 안 하더라도 눈치로 찔러대고. 그래서 우리가 성화를 이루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신앙의 행위가 아닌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신앙의 행위들, 열심을 내는 그런 신앙의 활동들은 성화를 이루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성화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성화가 이루어진 열매일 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성화를 이루려면요, 내가 뭔가 부단히 교회 일을 열심히 하고 뭐 많이 해야지, 그게 아니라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는 나는 죄인이다, 나는 부족하다, 그래도 오로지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다, 그리고 붙잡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 성화가 진정한 성화를 이루는 거예요. 그러지 아니하면 자기 의만 내세우고 자기 의만 커지는 거예요.
불신자들에게 물어봐요, 제가. 아유, 형제님, 이제 교회 한번 나가시죠. 그러면 뭐라 그러냐면요, 많은 사람들이 아유, 저 같은 사람이 어떻게 그 교회당을 나가요. 전체가 너무 많거든요. 아직도 술도 못 끊고 담배도 못 끊고 뭐, 뭐 이렇게 많은지 몰라. 그러면서 그래서 자기는 자기 주제 자체가 교회를 못 나간대요. 오히려 불신자들이 자기 의를 내세우질 않아. 신자들이 자기 의를 내세우는 거예요. 자기가 얼마큼 했고 어떻게 했고. 여러분, 신앙이 깊어질수록 자기 의는 내려놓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피만 의지하고 십자가의 공로만 의지하는 거예요. 미가서에 나오죠. 천천의 수양과 만만의 강수 같은 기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갈까? 아니에요. 그 많은 수많은 여러분들의 열심, 그걸 가지고 나가는 게 아니에요. 오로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그걸 가지고 오늘도 이 자리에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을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일 절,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같이 읽고 아멘 하겠습니다. 시작. 또한 이와 같이 피로서 장막과 섬기는 일에 쓰는 모든 그릇에 뿌렸느니라. 율법을 좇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아멘. 예, 오늘 이 말씀도 구약 출애굽기 이십사 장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여기 보면 장막과 섬기는 일에 쓰는 모든 그릇, 말하자면 그 뭐예요? 성전의 기명들을 말하는 거겠죠. 그런 그릇에도 피를 뿌렸다 그랬어요. 그리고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케 됐다 그랬어요. 이것은 주석학자들의 견해로 하면 이것은 오늘날로 번역을 하면 예배를 상징하는 거예요. 우리가 구약의 그런 성, 성전 기구들 이런 거는 다 하나님 앞에 나가기 위한 도구들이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까지도 피를, 피 뿌림의 의식을 받았다는 것은 오늘 우리 신약으로 설명하면 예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예배를 나갈 때도 오늘 예배드리러 나왔잖아요. 이 예배 의식, 예배의 본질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믿습니까?
어떤 사람은 아, 오늘 내가 그래도 오늘은 좀 예배 드릴만 해. 음, 내가 좀 했거든. 또 지난 주간에 좀 묵상도 하고 기도도 하고 그런 마음 가지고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배 역시 주님 앞에 나올 때는 피, 언약의 피, 그리스도께서 흘린 피를 의지하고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나올 때 이 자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가 되는 거예요. 자기의 공로와 자기의 신앙의 활동들 이런 걸 가지고 나오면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남을 무시하고 남을 찔러대고 오히려 사랑하는 성도를 괴롭히는 그런 신앙생활이 될 수도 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에 나올 때마다 항상 언약의 피를 붙잡고 나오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그 새벽에 우리나라 한국 축구가 이십 세 이하 유 월드컵 사 강을, 사 강에 진출했어요. 뭐 그 과정을 제가 잠깐 뉴스에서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보게 됐는데, 중요한 것은 이게 몇 년 만에 됐다고요? 삼십육 년 만에. 삼십육 년 만에 다시 사 강을 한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깨달았어요. 그래, 축구도 삼십육 년 만에 이렇게 사 강에 올라갔는데 우리의 신앙도 그런 것과 비슷하다. 여러분, 삼십육 년 만에 깨닫고 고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떤 경우에는 오십오 년, 어떤 경우에는 육십 년 걸려가지고 그거를 깨닫는 경우도 있어요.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에 금방 뭔가 딱 변화되고 성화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우리의 이렇게 삶이 지루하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도들, 옆 친구들을, 가족들을 기다려질 줄 알아야 됩니다. 그, 그 사람이 언약의 피를 붙잡고 다시 회복되고 다시 일어서는 그 날들이 삼십육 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우리 자신은, 우리 자기 자신은 얼마나 기다리, 잘 기다리는지 몰라. 근데 남은 못 기다려. 우리 동락교회 온 성도들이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붙잡고 자기의 의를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감으로 인해서 우리 모두가 다 날마다 주일마다 또 모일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천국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구원받기 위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은 것처럼 우리의 성화를 위해서 계속 예수님을 붙잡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자기의 행위를, 자기의 의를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성도들을 괴롭히는 자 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주님의 그 공로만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믿음의 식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